별빛이 내린다.
네? 어떤 거? 어떤 거? 여섯 번째 출연을 하게 될 줄 꿈에도 몰랐고요. <laughs> 저를 잊지 않아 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어, 해피투게더 그래도 많이 나온 만큼 오늘 즐거운 시간 많이 보내고 가겠습니다. 아, 저희 뉴이스트 이제 이번에 완전체로 삼 년 만에 컴백하게 됐는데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시고 또 러브분들이 어, 저희를 응원해주고 계셔서 저희 힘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어, 멋진 무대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뭐 매번 즐거운 추억을 만들고 갔어가지고 이번에도 너무 재밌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민현이 갈비찜 먹고 싶.
아, 해피투게더 본방사수 해주세요.
Happy together.